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타쿠에서 뽑아온 뽑기를 개방할 건데요.
개봉, 봉. 나 개봉해버렸습니다.
아, 개방하다. 개봉할게요. 저도 뽑았는데 뽑았을 때부터 뭔가 오징어 게임 느낌이 으슬으슬했거든요. 어쨌든 뜯어보겠습니다. 봉투를.
하트야!
오!
대박, 내가 말했던 대로 하트 이거 4월달 거네.
4월 내 생일이지.
진실상.
양쪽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가방이나 거기 걸 수 있는 고리도 달려있어요. 으악! 잘 보시면 이게 얼굴이 있으신데 보이나요?
내 기살라봤다. 제 봉투는,
마음에 드네. 내가 뽑을 때는 이상한 애들, 무식한 괴물 애들만 나왔는데.
자, 제 봉투는 이렇게 분홍색이고요. 보석을 꺼내볼게요. 보석은 이렇게 하트 모양.
루비. 루비.
봉투가 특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특히 이거 오징어 게임이란 게 마음에 들어요. 총도 있어.
여기다가 아기를 넣고 그러면 하겠네. 너는 또 만약에 이게 네 거였다면.
총.
총각? 어? 총이네? 얼굴이 대박이네.
245번 탈락. 뽕!
헐, 뭐라고?
245번 탈락이라고 했는데.
아니, 245번 아니고 1번이야.
2번 탈락. 뽕!
그리고 나는 1번, 18번, 2번까지 더해서 21번.
21번 탈락. 뽕!
내 진짜 번호는 2번.
2번 탈락.
제일 학교에서 제일 먼저 된 번호가 2번.
난 5번. 뽕! 뽕!
이건 너무
245번 탈락. 뽕! 그거 안 죽는 애 번호가 뭐였던데?
몰라.
200 아닌가? 245번 탈락. 뻥 뻥 뻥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가 뽑으면 운이 좋네.
왜? 헐. 그럼 앞으로도 평생 나한테 뽑아달라고 할 거야?
어. 너무 좋아요. 아니. 싫어요, 저런 친구들 탈락. 뻥!
싫어요를 누른 사람들 탈락. 싫어요를 누른 사람 탈락.
좋아요 안 누른 사람 탈락. 뻥! 구독 안 누른 사람 탈락. 뻥! 알림 안 누른 사람 탈락. 뻥!
다 뻥이야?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거 가지고 다닐 거야, 집에서.
다른 씨는 1번, 하리 씨는 2번입니다. 둘 다 탈락. 뻥뻥! 눈 한번 깜빡해도 쏘자.
응. 누가 눈싸움 우리 해줄래? 카메라에서 누가 눈싸움 우리 하나?
됐어?
응?
하나, 둘, 셋, 시작!
아야, 네가 시작 늦게 했어.
하나, 둘, 셋. 아니, 늦게 떴어.
어.
하나, 둘, 셋, 뜬 거야. 하나, 둘, 셋.
나 눈, <laughs> 내가 잤어.
오케이.
내가 햇볕에 눈을.
아, 내 까말랑말랑 했었어.
눈싸움 그래도 1분 정도는 했어.
근데 난 1분 넘게 한다는 거네. 내가 1분 했으니까.
나 옛날에 눈싸움 2, 3분 했는데.
2, 3분이나 있어?
응.
내가 머리띠를 하고 있어. 헐.
아, 이거 나 맨날 들고 다녀야지.
모두 다 탈락. 뿡.
이렇게 해야지.
어? 드디어! 영.
오늘 학교에서 삐 소리 났는데 들었어?
응, 안 되면 나왔다. 4반. 아니, 4학년.
어.
저기요, 열어주세요. 평화 좀 열어주세요. 어, 예.
이렇게 해야 진짜 같지. <laughs> 손으로 하면 진짜 같지 않아.
하트 탈락. 뿡.
하트 아닌데요, 얘는?
루비 탈락. 뿡.
얘는 루비도 아닌데요?
4월 탈락. 뿡.
4월 아닌데요?
아, 뭔데?
얘는 돌로 만들어졌지, 뭐긴 뭐냐.
돌로?
어, 돌로 만들어졌지.
아, 이름이 뭔데?
돌이지.
돌 탈락. 뿡.
헐. 돌로 만들어졌으니까 돌이지, 그럼 뭐냐?
돌 또 탈락. 뿡.
이글.
들어가겠어. 아! <laughs> 튕겼어. 다시 들어가겠어.
아!
아!
라고 했어, 목소리가.
<laughs> 다시 들어가겠어. 이건 잘 되는군.
응.
안녕.
야, 미안한데 네가 총 쏘는 할 때 이걸로 카메라를 가리면 피투성이가 되겠지?
응. 해보자.
응.
싫어요와 구독, 좋아요. 아니, 싫어요를 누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안 누른 사람 탈락! 뿡!
아!
아! 진짜. 아이씨. 아이고, 아우예.
어, 네 얼굴 이상해?
언니도 이상해.
어, 대박!
아이, 피가 얼마나 묻었길래 반짝대기 하는 거야. 아, 방금 봤어. 오.
아, 대박!
아니, 피 좀 닦아야지. 이렇게 많이 묻으면 거울 같잖아.
아, 대박!
내가 닦아줄게. 빡빡빡.
어!
어? <laughs> 아이. 어떡해.
여러분, 화면이 됐다. 대박! 다시 총 쏘면 이렇게 또 피투성이. 웃기다. 이번엔 약간만 피투성이를 해볼까?
싫어요도 불고. 모욕, 우리를 모욕하는 건 탈락. 뿡.
아, 이게 연기속이다! 우와, 불렀는데 연기가 있어. 사라졌어. 우와.
탈락. 뿡. 아이, 또 묻었어.
대박.
안에 또 묻었어. 아이. 아니, 이 카메라 화면이 뭐냐고.
아, 대박.
집어봐.
나 들어가겠어. 머리가 딱 귀여워.
어. 아이씨, 나 닦기 싫은데.
딱해.
나 닦기 싫은데. 지금도 오늘 이만으로 마칠게요. 넌 가고 있어가. 안녕. 오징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뻥!
우와.
1, 3, 8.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붕! 탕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뽕!
우와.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뽕!
우와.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뽕!
우와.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뽕!
우와.
3판. 안녕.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뽕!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뽕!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뽕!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뽕!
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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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에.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뿡!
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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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에.
이거다. 3판. 하나.
한 명 떨어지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뿡!
가스에다가 피까지.
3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뿡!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뿡! 없어요. 싫어요 탈락. 뿡! 구독 안 누른 사람 탈락. 뿡! 아니요.